그 다음에 기기절연의 종류인데, 이게 절연이 잘 보셔야 되는데, 변압기 절연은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변압기 절연 하면은 뭐 균등절연, 단절연, 저감절연 이런 얘기고, 일반적인 전기기기의 절연 하면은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 Y, A, E, B, F, H, C라고 외우셨죠? 근데 F, H 쭉 S까지, NRS까지 바뀌었어요. IEC를 도입하면서 KEC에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모르겠어요. 이게 나름대로 옛날에 이렇게 C였었는데 이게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거를 온도가 이제 90도부터 쭉 나가는데 220도. 그런데 이게 뭐 요거를 뭐 이렇게 연결해서 뭐 90도 이렇게 A는 105도인데 이거를 뭐 105도 뭐 이렇게 E는 그냥 E니까 120 이렇게 할 수도 있고 120 이렇게 외우는 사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B는 130이죠. 130. 130도. 하여튼 나름대로 <laughs> 재주껏 해가지고 기사 시험 할 때 외우셨죠? E, B, F, H, C였었는데 과거에는, 요즘은 이쪽은 특수기기인데 NRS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를 보시면은 이게 이제 단순하게 이제 이게 이제 저압기기잖아요. A종이 유입변압기, 전동기, 여기 이제 이거 고압으로 쓰는 거고, 여기는 보통 H종이 건식, 몰드 변압기, 이런 식으로 그냥 간략하게 써도 되는데 25점짜리가 나왔다. 양을 좀 더 많이 써야 되겠다. 그러면 이게 보십시오. Y종 절연 하면은 이거를 최고 허용온도를 옆에다 이렇게 쓰면 되는데, 옆에 쓰고 뭐 저압기기에 쓴다, 뭐 요쪽은 E종 뭐 이런 거는 고압기기에 쓴다, 뭐 전동기에 쓴다, 이런 식으로 옆에 써도 되고, 세 칸으로 나눠서 좀 양을 좀 분량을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Y종 절연은 Y종의 허용온도에 충분히 견디는 재료로 구성된 절연, A종은 A종의 허용온도에 충분히 견디는 재료로 구성된 절연, E종은 E종의 허용온도에 충분히 견디는 재료로 구성된 절연. 이게 실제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규정에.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면은 양이 많아지는 거죠, 답안을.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쓰기, 이거 외워서 쓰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냥 대충 써도 돼요, 대충. 그죠? 대충. 함침하지 않은, 유중에 담그지 않은 거고, 이거는 함침시켰거나 유중에 담근 거고, 폴리에스테르계 재료로 구성돼서 와니스류를 채운 절연, 마이카 석면, 이거 뭐 똑같이 확실하게 외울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그냥 대충 조금 요거만 달랑달랑 쓰기는 좀 그렇잖아요. 이건 쉬워요. B종 절연은 B종 허용온도에 충분히 견디는 재료로 구성된 절연. 자, F종은 F종의 허용온도에 충분히 견디는 재료로 구성된 절연. 요것만 달랑달랑 쓰기는 뭐하니까 조금 더 써야 되잖아요. 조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이렇게 똑같이는 안 쓰더라도 그냥 뭔가 좀 이렇게 한 줄 더, 두 줄씩 쓰면 돼, 두 줄씩. 이건 특수기기에 쓰는 거고요. 특수기기에. 어느 정도는 암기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KSC, IEC에 나오는 건데 간혹 출제가 됩니다. 주로 10점 문제로 출제가 되는 거죠. 기기 절연에 대해서 종류 써라.